파밍 장사 시즌 투의 시작을 알릴 캐릭터 아를레키노입니다. 아를레키노는 장점이라고 부를 게 없어서 이게 전투하는 것만 봐도 답이 나옵니다. 그냥 보세요. 그냥 이게 장점이야 얘는. <laughs> 더 없어 그냥. 증발까지 더하면은 진짜 칩니다. 피가 녹죠 그냥. 진짜 증발이에요 말 그대로.
이곳으로 떨어져.
그리고 무시할 수 없는 기능이 하나 있죠. 쌈뽕하게 강건력이 일 등입니다 얘는. 이걸 이런 편의성까지 추가한 캐릭터 대단하지 않나요 이거? 그리고 산도 잘 타요. 와, 듀비에트랑 방랑자의 편의성을 합쳐놨어요 얘는. 둘 다 가지고 있어 그냥. 속도도 빨라.
펼쳐져라. 회수 어떨까나?
아, 여러분 혹시 아를레키노한테 순간이동 기능 있으신 거 아시나요? 바로 보여드릴게요. 하나, 둘, 셋. 와, 대단하죠?
정복을
악역은 바람이 마음을 알았네. 바람을 타고.
달처럼 영원하리라. 펼쳐져라. 이곳으로 떨어져라. 기각한다. 달처럼 영원하리라.
이래도 아를레키노 안 뽑아?